오늘은, 오늘은 관상으로 보는 나의 팔자. 아, 나는 팔자가 어떤가? 오늘 이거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얼굴 하면 부모님한테 물려받잖아요. 선천적으로. 그것을 우리가 삼정이라고 그럽니다. 삼정. 아, 세 가지가 있다는 거죠. 삼정이니까 벌써 느낌이 딱 오죠? 이걸 어떻게 봅니까? 상정, 중정, 하정 이렇게 그냥 나눠서 본다는 겁니다. 이렇게. 아, 상정, 중정, 하정. 자, 이마를 우리가 상정이라고 그러지요. 이마를 어디까지? 머리 발제, 머리 끝부분부터 눈썹 위에까지를 이마라고 그럽니다. 그 이마를 우리가 상정이라 하고, 또 눈썹부터 코 끝까지를 우리가 중정이라 합니다. 중정. 어, 코부터 턱까지를 이제 우리가 뭐래 하정이라 하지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삼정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삼정이 어떻다고? 이게 균일하게 잘 돼야 된다는 거죠. 이마가 아주 높고 턱은 조그맣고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게 옛날부터 비율이 있다는 거지요. 옛 사람들은 고서에서 옛 사람들 이것을, 이것을 일 대, 일 대 일 이렇게 봤다는 거예요. 상정, 중정, 하정을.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턱이 옛사람에 비해서 음식을 강하게 먹지 않고 그러니까 턱이 좀 약해요. 발달이 덜합니다. 그래서 이 비율을 좀 덜 줍니다. 이거를 영 점 팔을 둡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마를 일 점 이를 두고 중정은 그냥 일로 해서 일 점 이 대 일 대 영 점 팔을 가장 좋다고 현대 관상에서 말하는 우리가 황금 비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비율이 잘 균형이 맞춰지면 인생의 초년부터 살아가는데 큰 무난 없이 평탄하게 살아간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관상에서 가장 제일 처음에 그 사람 얼굴을 딱 봤을 때, 사실 저희 전문가들도 누굴 관상을 봐달라 하면 첫 딱 보는 순간에 이 조화가 잘 됐는가. 우리가 관상에서는 항상 규율과 조화, 균형 이런 걸 다 보거든요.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늘 관상을 합니다만은 우리가 사주 풀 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균형이 됐는가 사주가 하듯이 관상에서도 이렇게 균형이 딱 짜져 있으면 그 사람이 큰 애로사항 없이 일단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상정은 초년을 말한 거. 몇 살부터 서른 살까지를 얘기합니다. 상정은 어디까지? 발제, 머리 끝에서부터 눈썹 위에까지를 상정이라는데 이걸 서른 살까지. 그리고 눈썹부터 코 끝까지를 어, 삼십에서 쉰 살까지. 그래서 중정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지나치지 않습니다. 왜?
지금은 우리가 백 세 시대를 지나서 백이십 세대까지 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 가장 우리가 인간의 몸에서 어디가 중요한 허리가 중요하듯이 얼굴에서도 가운데가 가장 중요하게 저희가 봅니다. 그 이유는 그 안에가 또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저희가 얼굴이, 얼굴이 천냥이다 그러면 눈을 구백냥이라고 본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말로 하면 눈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거지요. 그거가 눈이 있죠, 눈이. 자, 눈은 우리가 마음의 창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눈이라는 것은 눈동자가, 검은 눈동자가 양을 많이 차지하고 흰 부분은 적게 차지하는 게 좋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흰 부분은 우리가 살이라고 그러는 살이라고. 그래서 흰 부분이 많은 사람들은 누구하고 다투기도 잘하고, 또 검은 부분이 조금 흰 부분이 많으면 얼른 보기도 무섭습니다. 그런 분들은. 그래서 검정 부분이 많은 것은 우리가 좋다. 뭐가 좋을까요? 눈은 지혜를 얘기합니다. 지혜. 상당히 지혜롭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잘 살고 지혜가 바로 좋아서 누구하고 잘 다투지도 않습니다. 어, 대인관계도 아주 좋고. 그래서 눈에서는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검은 눈동자는 깊어라 깊어라. 아주 바다같이 깊어라. 그러면 아주 좋다고 그래요. 그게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어떻게 이렇게 깊어질까요? 본인이 마음을 내면적인 생활을 하고 마음을 깊게 단전에 힘을 딱 주고 어, 마음을 깊게 생각하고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러면 이 눈동자가 깊어진답니다. 우리가 연인들끼리, 연인들끼리 연애할 때, 연애할 때 눈 속에 빠져버리고 싶어라. 이럴 때 상대방의 마음에는 지극한 그런 사랑을 갖기 때문에 그런 눈동자를 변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면 좋겠잖아요. 그래서 눈동자는 짙고 검고 깊고 이 흰 부분은 적게 된다. 아, 발달하면 됩니까? 그렇지요. 그리고 눈동자에서 하나 더 얘기를 한다 하면 눈동자가 가끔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눈이 있는데 이것이 검정 부분이 이렇게 다 채워진 사람도 있고 채워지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위에 부분 딱 있고 밑에 밑에 세 군데가 그냥 하얀 부분이 있는 분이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 한다? 삼백안이라고 그래요. 이 간혹 삼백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 젊은 분들은 특히 많아요. 옛 사람들은 안 그랬는데 이런 분들 어떻습니까? 성격이 아주 급하고 예리하고 막 그래요. 심한 사람은 심한 사람 어떤 사람도 있어요? 사백안도 있다는 거예요. 사백안. 한 가운데 네 군데가 하얀 것도 있어요. 가히 사백안은 거의 살인도 할 수 있다. 어, 살인도. 사람을 해칠 수도 있다. 그런 분의 얼굴을 찾아보시면 무서워서 못 봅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항상 마음을 아까 어듯이 이렇게 상당히 내 마음의 내공을 쌓고 좀 지혜롭게 살면 이렇게 검은 동자가 많아진다고 그럽니다. 실제 그럴까요? 한번 해보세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눈이라는 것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게 상, 이 가운데 아까 얘기했죠? 중정 안에가 눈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코가 있어요. 코가. 이제 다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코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